아주 친절하게 정말 저희 밤새 가면서 옛날 영상을 다 준비해 왔거든요.
왠지 예.
그때 어떻게 춤췄는지 한번 봐봐요.
예, 알겠습니다.
봐봐요, 봐봐요. 예.
예, 저도 한번 봐야겠어요.
<laughs>
예.
너 알고 있니?
오.
난 널 보면 또 다른 기억 속으로 추억보다 깊은
오.
오,
오.
추억보다 깊은 얘기 만들어가 이렇게 만난 우리만의
늦어버린 아침에는 거리에서. 어, 어, 멋있어.
와우,
나의 마음 달래려 했어. 그래 난 내 주변 사람 모두 다 내 친구는 아니야. 머리 아픈 일에 빠져있을 때도 가끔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. 바로 나 여기까지 함께 했었던 우리 이름 바로 친구였어.
멋있다, 멋있다.
와우, 와우, 와우.
요거.
움직였네요.
야, 멋있어.
<laughs>
지금 보니까 기억나죠? 기억나죠? 특히 중간에 골반을 잠, 잔망스럽게 막 흔들었잖아요.
네.
아주 뭐랄까 좀 음란하게 좀 흔들었던 그 장면이 있는데 요거 다시 한 번만 혹시 몸이 기억할 거예요. 진짜로.
몸이?
네. 요거 틀어드리면 일어나봐요. 일어나봐요. 옛날 그 무대라고 생각하고. 어? 어, 기억하네.
이건가?
기억하네. 오오오오오.
이게 뭐야?
오. 오. 우와, 저렇게 멋없을 수가. 와. 자, 이십일 년 만에 돌아왔다. 왔다. 왔다.
Yo, man, I don't think they heard you. Why don't you tell them what your name is?
늦어버린 아침에 난 거리에서 허전해진 나의 마음 달래려 했어. 그래 난 내 주변 사람 모두 다 내 친구는 아니야. 머리 아픈 일에 빠져있을 때도 가끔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. 바로 나 여기까지 함께 했었던 우리 이름 바로 친구였어.
지쳐가는 하루 우연히 나의 어린 시절 그립던 친구를 봤어. 마주 앉아있던 지난 얘기 속에 지루하지 않았던 기분
그 정도밖에 몰라요.
잠깐만. 잠깐만요.
지금 난 널 보면 또.
이게 보니까 중간에 두 분이 이렇게 이렇게 이 모습을 제 뒤에서 보고 있는데 그냥 직장인 회식 자리 있잖아요. 그냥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야.